그러니까 하라는 은조 너랑 오빠 결혼 막으려고 했던 거고, 세린이는 네 디자인 뺏어서 공모에 당선되려고 은조 널 다리에서 떨어뜨렸다는 거잖아. 아니 어떻게 그래? 아니 어떻게 너한테 그런 몹쓸 짓을 해?
나 이렇게 살아서 네 눈앞에 돌아왔잖아. 울지 마, 보미야.
나 은조 네가 지난 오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하면 나 정말 도대체 어떻게 견뎌온 거야? 어? 오 년 동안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그 힘든 수술 이겨내고 얼마나 힘들었어. 얼마나 아팠어.
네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보미야. 엄마도 은결이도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진짜 우리 은조 불쌍해서 어떡해. 나 이대로 못 참아. 가서 다 밝힐래. 오하라랑 주세린 걔들이 한 짓 전부 다 알리자. 은조 네가 왜? 걔들이 한 짓 때문에 가족까지 못 만나야 돼 왜?
안 돼, 보미야. 나 복수한다고 했잖아. 내가 살아서 돌아온 거 알면 걔들이 무슨 짓 해서든 빠져나갈지 몰라. 제발 그러지 마.
아니 어떡하면 좋니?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겨? 어떡해. 내가 그때 같이 갔어야 했는데 그때 세린이 학교에서 레터링 주문만 안 받았어도. 설마 아저씨도 걔들 짓이야? 아저씨 돌아가시기 전에 레터링 주문에 대해서 물어보셨어. 인슐린 주사 세린이가 뒤늦게 갖다 드려서 돌아가신 거라 그랬는데?
맞아. 아빠 걔들 손에 돌아가셨어.
아저씨까지 죽였다고? 아니 걔들 사람 맞아? 아니 어떻게 그래? 아니 어떻게?
보미야, 나 지난 오 년을 복수를 위해서 견뎌왔어. 오하라랑 주세린 내 손으로 무너뜨릴 거야. 아빠 억울하게 죽은 거 반드시 대가 치르게 할 거야. 반드시.
오빠는 하라가 너한테 한 짓 꿈에도 모르고 결혼해서 살고 있고, 오빠가 이 사실 알면 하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니 미쳐버릴 거야.
그러니까 차선혁이 절대 알아서는 안 돼. 차선혁이 알게 되면 내가 복수를 할 수 없게 돼. 보미야, 내가 고은조라는 사실 절대 비밀로 해줘야 돼. 절대 비밀 지켜줘야 돼. 제발 부탁해.
은조야.
보미야, 우리 별이만은 말 못해. 너도 차선혁도 그것만은 절대 알면 안 돼.